반갑습니다. 저는 KT를 사역지로 삼고 있고 대전 모임을 섬기는 직장 선교사 이영란 자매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세례 요한의 심정으로 섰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평탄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그 사역을 감당했듯이 저는 이 간증을 정말 세례 요한처럼 제 후에 간증을 하실 김은미 사모님이 정말 여러분에게 많은 은혜를 끼치기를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 간증을 상해에서 들으신 분도 있으시고 또 듣지 못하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들으신 분들은 처음 들으신 것처럼 그렇게 반응을 해주시고 못 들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음성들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이 시간 정말 이 귀한 자리에 정말 훌륭하신 리더십 앞에 서는 것이 저한테는 정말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전 송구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고 믿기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일만을 증거하는 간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99년 10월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대학교 때 교회에 다니긴 했지만 믿음이 없었고 서울로 직장을 얻으면서 교회와도 자연스럽게 멀어졌었습니다. 그러다 아이를 낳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은 저를 부르셨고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저를 찾아와 주셨고 교회와 모든 사람들의 중보기도 가운데 큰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만이라도 잘 낳아서 기르게 해달라고 기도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보너스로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연년생인 두 아이를 각각 다른 곳에 맡기고 직장을 다니는 것이 참 힘들었습니다. 게다가 저희 남편은 그때까지도 공부를 하고 있어서 휴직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신앙생활은 버겁게 느껴졌고 거추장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거면 안 하든지 할 거면 제대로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환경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제가 성장해야 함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직장 선배가 제 옆에 앉은 동료에게 BBB를 소개하고 성경 공부를 권하는 것을 보며 옆에 앉아있던 제가 월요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2004년 저의 결혼기념일이었습니다. 그때 남편은 공부를 마치고 대전에서 박사 후과정을 하고 있었고 저는 3살, 4살 두 아이를 키우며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두 아이를 같이 살던 여동생에게 맡기고 월요 모임 성경 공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면 저는 너무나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제 안의 성장에 대한 갈급함은 점점 커져갔고 BTC1 훈련을 사모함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온 가족이 뿔뿔이 흩어져 있는 상황에서 받은 이 훈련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께서 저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매 순간마다 체험하게 되었고 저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되는 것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복음 전하는 자로 부르셨다는 소명의식과 직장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저의 사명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BTC1 훈련을 마치고 모임에는 잘 참석했지만 제자를 세우는 사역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육신의 자녀를 키우는 것에만 눈길이 머물러 있었고 또한 제자 삼는 사역의 가치 그리고 직장 선교사로 살아가는 기쁨을 확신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2012년 BBB 사역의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한 사람의 제자를 세우기 위한 끊임없는 관심과 헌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일에 생명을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해 하반기 BTC3 훈련을 사모함 가운데 받으면서 평신도로서 직장 안에서 제자를 세워가는 이 사역의 가치를 발견하며 진정한 제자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3년부터 대전 모임의 대표 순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저의 지나온 삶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저를 준비시키시고 인도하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결혼하고 나서 거의 10년 가까이 남편의 학업을 돕도록 함으로써 지금은 남편이 저의 사역을 돕도록 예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성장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셔서 저에게 믿음과 사역의 성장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과 하나님께서 저를 직장인 주부 사역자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저를 인도하심으로 제자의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가정과 사역과 직장을 병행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특히 직장인 주부 사역자가 해야 할 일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길을 포기하지 않고 갈 수 있었던 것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너는 나를 따르라고 분명히 들려주셨기 때문입니다. BTC1 훈련 1주차 실천 사역을 마치고 집에 왔을 때 제게 귀신이 붙었다며 아이들 다 놔두고 집을 나가라고 소리를 질렀던 제 남편은 지금은 저의 가장 귀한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금요일 저녁에는 저희 집에서 순장 모임을 합니다. 그리고 월요 모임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설거지와 청소와 분리수거까지 아이들과 다 해놓고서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짜증을 낼 때도 있습니다. 저를 핍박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집안일하고 또 아이들 챙기느라고 힘들어서 그러는 것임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겸손하게 남편을 섬기려 합니다.
이번 상해 컨퍼런스 준비 모임 때 매주 서울에 올라와야 했고 또 추석 명절에 상해를 다녀올 때 아이들을 챙기고 또 거두는 것이 남편의 몫인데도 묵묵히 잘 감당해준 남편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제가 제자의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광야의 길을 내시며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제가 원래 눈물이 많아서요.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laughs> 눈물이 나요. <laughs> 두 번째, 하나님의 일에 있어 타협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제가 BTC 훈련을 마치고 대전으로 내려왔을 때 남편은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중에 교회에 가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타협안으로 내놓은 것이 제가 주중에 모임에 나가지 않으면 자신도 교회를 출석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6개월 정도 모임을 쉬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조금 흐르자 남편은 교회 출석을 하지 않고 또 다른 것을 내려놓으라고 저에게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았던 것은 사단은 그럴듯한 이유로 믿음의 전진을 막고 타협하며 그 자리에 머물러 있게 하는데 탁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타협하게 되면 사단이 끼어들 여지 또 들어올 문을 열어주는 것과 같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며 그 이후로는 타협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저희 남편은 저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제가 선택의 순간에 어느 것을 선택할지 이미 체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은혜 받는 일을 미루지 않게 하셨습니다. 제가 보기와는 다르게 좀 다혈질이고 성질이 급합니다. 네, 김성노 목사님을 보면서 정말 위로가 많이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해야 할 일을 잘 미루지 않고 일 처리도 신속하게 합니다. 이번 추석에 상해를 가느냐 마느냐 저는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설문조사를 할 땐 1초도 고민 않고 가겠다고 했는데 첫 준비 모임에 참석하고서 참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참석 인원이 생각보다 많지 않게 느껴졌고 자매는 찬양팀 빼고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6월에 저희 시아버님이 돌아가셔서 남편이 많이 허전해하고 심리적으로 안정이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이번에 상해에 가야 하나 내년에 가면 되지 않나 고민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주변에서 이 사람 저 사람이 저를 흔들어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물론이고 아들, 그리고 모임의 자매, 동역자 형제, 그리고 회사 선교의 지도 목사님까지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상해에 가는 것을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 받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을 미루지 말라는 마음을 주셨고 참석하겠다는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제 주변에 일고 있던 모든 풍랑들이 잠잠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반대했던 동역자 형제는 상해 기도 컨퍼런스를 위한 저의 든든한 기도 후원자가 되었고 출발 전날에는 누가복음 14장 26절에서 27절 말씀과 함께 선교 헌금까지 챙겨주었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 순종을 통해 변화와 성장과 성숙으로 나아올 수 있었습니다. 힘들게 느껴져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앞서 행하시며 저를 제자의 삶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번 기도 컨퍼런스를 준비하면서 주부이면서 굳이 추석에 상해까지 가야 되느냐고 질문하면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었습니다. 주님 말씀하실 때 순종하고 싶습니다. 그 순종은 그저 주님에 대한 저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 발에 값비싼 향유를 부었던 마리아와 같기를 소망하고 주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주님 발 앞에 엎드려 말씀을 들었던 마리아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치유의 은혜에 감사해서 끝까지 주님을 따르고 이른 새벽 주님 만나러 무덤에 갔다가 부활의 영광을 보았던 마리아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공동체의 성장은 리더의 성장에 있다고 믿습니다. 이번 상해 컨퍼런스를 통해 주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었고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품게 되었고 훌륭한 많은 리더십과의 교제를 통해서 제 자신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 유익들이 공동체와 지체들에게 그대로 흘러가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대전 지역 각 직장마다 주님의 제자들이 세워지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저에게 상급은 지금 제가 돕고 있는 7명의 자매들이 주님의 제자로 든든히 서며 어떤 환경에도 요동치 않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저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KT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말씀으로 이 간증을 마치려고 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KT와 대전 지역 직장에 임할 성령의 역사를 기대합니다. 할렐루야.